<laughs> 자, 얘들아, 이제 시작할 건데, 어머, 누적 시험 끝나고 이렇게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또 촬영보다는 뭐랄까 녹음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시험 잘 봤을까? 아니. 일단 얘들아, 우리 오늘 봐봐. 지난번에 왜 전치사 다음 배웠던 게 접속사였는데, 선생님이 전치사랑 왜 비교하면서 접속사 같은 경우는 물론 모든 접속사가 그런 건 절대 아니겠지만 대표적으로 기본적으로 가장 흔하게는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그랬죠? 누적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당연히 알겠지. 주어 동사가 나온다. 그치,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막 지난번에 배웠던 또 접속사 한번 복습을 해보면 뭐뭐 할 때가 when, 뭐뭐 하는 동안 하면은 접속사였던 친구는 바로 while이었고, 근데 이번에 쌤이 구조 분석하면서 기억나? If는 만약 뭐뭐 한다면인데 이건 뭐였게? Even if. 뜻이 뭐였는지 기억나시는 분? 비록 뭐뭐일지라도. 예를 들어서 경윤쌤은 아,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네. 선생님 생각을 해봤다. 머리가 왜 아플까? 선생님이 아까 살짝 눈에 시험지를 매기다가 왔거든. 어머, 근데 이렇게 조금 짜증이 나는 거야. 내가 언제 이렇게 가르쳤지? 어머, 너무 신기하잖아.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머리가 아픈가? 자, 그 다음 자, 오늘 추가적으로 할 거. Why. 알지? Why 뜻이 뭐야? 왜? 주어가 왜 동사하는지. 한 가지 이거 근데 사실 굉장히 어려워, 여러분들. No matter what. 단어가 물론 이거는 세 개지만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하나의 접속사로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 뭐 말인지 알겠죠? Why는 뜻이 왜였고 no matter what 하면은 뒤에 이렇게 막 주어 동사가 나올 거란 말이야. 주어가 무엇이든지 간에 약간 이런 뜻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거를 염두에 두면서 같이 한번 구조 분석을 할 건데, 오늘 왜 이렇게 위가 지저분하냐? 아, 이거. 자, 주어가 no one. 왜냐면은 봐봐. 말했지. is라는 거는 명백한 동사면 이 앞에 있는 것이 다 주어다. 그 다음에 근데 또 뒤에 동사가 나왔단 말이야. 누구냐면은 have. 그럼 누가 가지는 거야? some cicada가. 그럼 주어가 두 개고 동사가 두 개니 접속사가 필요하면은 why.
그 다음에 끝까지. 그러면 제가 내일 수요일에 쉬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저한테 너네가 이 영상을 먼저 볼지 모르겠다. 꼭 이제 6월 18일 날 수요일 날은 저에게 할 말이 생기면은 저한테 연락하지 말고 학원에다가 바로 연락하기. 뭐 말인지 알지, 얘들아? 일단 자, 여기까지 구조 분석을 했으면 해석을 할 건데 항상 주어 먼저 하고 근데 제일 지금 뒤에 있는 덩어리가 요것인데 요것도 하나의 문장이네. 그러면 주어 먼저, 동사 마지막 전체 문장의 동사 is sure까지. 그럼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no one이니까 그 누구도 확신을 하지 못한 거지. 뭐에 대해서 확신을 하지 못했냐면은 자, 그 누구도 배웠잖아요. 이렇게 some 몇몇 매미들이 why. 근데 내가 그래서 신기한 거 보여줄까? Why가 영어로 읽으면 why잖아요. 근데 이것을 빨리 하면 얘들아 봐봐. 뭐, 왜가 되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 난 이거 항상 생각했어. 와, 대박 신기 이러면서. 매미들이 왜 자, such a long life cycle 하면은 such가 우리 이번에 단어 암기했던 거 있었는데 그렇게 그 왜 그렇게 긴 생활 주기를 have 가지고 있는지는 확신하지 모른다 하자. 몰라. 너네가 그렇게 누적 문제를 풀 거라고 나도 몰랐지. 자, 얘들아, 두 번째 문장. But 이번에 배웠을 때 접속사라고 배웠지만 얘들아, 선생님이 지난번에 그때 but은 뭐였냐면은 같은 거와 같은 거끼리 연결해서 무조건 but 뒤에 뭐 문장 난다 이건 절대 아니라 했거든요. 근데 방금 했던 것 같아. 어머, no matter what. 그럼 자, 주어진 문장이 접속사로 시작을 했으니 대괄호 열고 그럼 어디까지 그랬어? 이렇게 콤마까지. 그럼 이 안에가 하나의 문장이면 주어가 the reason, 동사가 is. 중요한 거는 뭐라 그랬다? 괄호 밖에 있는 것도 하나의 문장이라 했으니까 주어가 cicadas, 동사가 are. 그 다음에 우리 이번에 배웠던 거 전치사 of, 그럼 뒤에 명사가 나올 때까지 nature. 자, 해석.
그런데 아까 했지. no matter what 뜻이 뭐라 그랬어? 주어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러면은 주어가 무엇, 근데 reason 생각보다 친구들의 뜻을 잘 모르더라고요. 이유거든요. 그럼 주어 먼저 하고 뒤에서 앞으로. 자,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당연히 정지하고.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 시청 시간을 보니까 제 영상 full 그 길이보다 짧더라고요. 그 얘기는 너네가 다 안 듣는다는 건가? 배속을 한다는 건가? 하, 내가 말을 더 빨리 했었고. 하지만 이 아까처럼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매미라는 건 어머, 매미는 truly, true가 진정한이니까 truly는 그럼 진정하게? 즉 진정으로. Nature 자연의 wonder 놀라움이다. 너희들은 나의 놀라움이야. 자, 여러분들 이번엔 지금 밀린 그것이 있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왜냐? 너네 내가 누적 시험지를 보고 아주 단단히 화가 났어요. 그렇지만 귀염둥이들 I love you, 안녕.